안녕 얘들아. 나는 누가 나를 잡아줄꼬에서 전하고 성경을 좀 아는 누님, 기도를 좀 하는 누님 권신혜라고 해. 반가워. 얘들아 잘 지내고 있니? 코로나 전염병이라는 게 무섭지. 우리가 얼굴을 보지 못한 지 벌써 팔 주가 되었고, 그래서 내가 이 아는 누님을 시작한 지 사 주가 지났어. 나는 오히려 이 기간을 통해서 많은 것을 느끼고 있는데, 먼저는 우리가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를 사수해주고 있는 우리 믿음의 청년들을 보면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이 시대의 믿음의 용사들이라는 생각을 하고, 또 두 번째는 최근에 이렇게 특새 기간을 지나면서 전도사님 특새 말씀이 너무 좋았습니다. 또 특새 기간을 통하여서 은혜를 체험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눠주는 우리 친구들의 고백을 드리면서 참 우리가 비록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는 이 시간에도 하나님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고, 또 우리 이 팀이들이 이렇게 훌쩍 자란 느낌이 들거든. 그래서 너희들의 그런 작은 고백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찡하고 하나님께 감사한지 몰라. 여전히 우리가 모든 예배와 교육과 훈련이 회복된 상황이 아니고 예배 회복을 단계적으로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주어진 자리에서 아포슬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반짝반짝 빛내며 살아보자. 얘들아, 놀면 뭐하니? 사연이 도착했어. 읽어볼게. 들어봐. 전도사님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죠? 저는 요즘 본가에서 지내고 있는데 집에서 저 혼자 교회를 다녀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몸이 멀어지니까 기도와 경건 생활이 지켜지지 않아져서 걱정이에요. 주변엔 저를 잡아줄 사람이 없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흔들리고 게을러질 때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아주 예전에 교회를 다니다가 지금은 안 다니시는데 그래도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에서 예수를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럼 제 동생은 교회를 나가본 적도 없는데 어떨까요? 이런 사연이야. 요즘에 이렇게 벌써 수성대 근처에는 벚꽃이 다 지고 이렇게 연녹색 잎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초록초록해지는 이 계절에 너무 예쁘니까 내가 초록이라고 부를게. 초록아, 초록이가 보내준 사연은 짧지만 굉장히 많은 것을 질문하고 있는 사연이라서 위에 이렇게 사연과 아래 가족들에 관한 사연을 나눠서 대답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아래 가족들 구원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짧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려고 하면 할수록 또 오해나 전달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생기니까 이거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이 부분을 한 번 더 다뤄주도록 할게. 우리 초록이의 사연을 보면서 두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졌어. 첫 번째는 예수님을 경험하라는 거. 두 번째는 인생의 멘토를 만나라는 거야. 사실 초록이가 예수님을 이미 만났는지도 몰라. 어, 그런데 이렇게 전도사님이 한 가지 이야기를 해줄게. 사실 이 아는 누님 사연들을 통해서 이것이 설교나 강의가 아니다 보니까 편하고 재미있게 이야기를 해주려고 내 이야기를 많이 공개하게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laughs> 부담이 되는데 한번 들어봐. 전도사님은 굉장히 아기 때부터 하나님을 만났던 것 같아. 그때는 그것이 뭔지도 잘 몰랐는데 유치부 예배를 드릴 때부터 내가 예배 드리는 것을 너무 좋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하는 것을 굉장히 사모했었거든. 그리고 십 대 초반이 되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동시에 이렇게 비전과 많은 은사들을 체험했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십자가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십자가를 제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스물여섯 살, 일곱 살 정도? 그러니까 지금 얼짱급들 나이였을 때지. 그때 나도 이제 아포슬의 리더였기도 한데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내가 하고 싶었던 선교의 일을 하기 위해서 선교단체의 사역자로 그 단기 팀들을 데리고 이렇게 선교지에서도 이렇게 굉장히 오지섬에 들어간 때였어. 그 나라 안에서도 최남단 섬에 무슬림들이 많고 개신교 교회가 별로 없는 곳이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상황이기도 했는데 내가 한국에서 선교 훈련을 받으러 온 어린이 팀을 하나 인솔해서 굉장히 오지 마을에 들어갔을 때였어. 그 마을은 굉장히 가난하고 어, 전기가 원활히 들어오지 않고 어, 가정마다 가스레인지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개발이 되지 않은 곳이었고 개신교 교회는 전혀 없었으며 로마 카톨릭, 샤머니즘, 이단 교회가 하나 들어와 있더라고. 그런 마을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들어간 거야. 그런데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도 몇몇 없었기 때문에 내가 현지인들과 이렇게 소통하기 위해서는 영어를 다시 그 현지 말로 통역을 해주는 현지 기독교인 리더와 현지 사역자들이 항상 있었어야 사역이 가능한 상황이었어. 우리가 그 마을에 며칠 묵으면서 집집마다 전도를 하고 전도 집회를 하기로 한 날이었어.
아주 건물도 없는 이렇게 나무, 통나무 몇 개로 지어진 그런 교회의 마을 사람들을 초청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전도 집회를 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나를 도와서 이렇게 메시지를 통역해 주기로 한 그 현지의 기독교 청년 리더 자매가 그날 전도 집회 시간에 나타나지 않은 거야. 나는 현지어를 할 수가 없었고 그 자매의 도움 없이는 우리가 어떠한 사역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 자매를 하염없이 기다리기만 했고, 결국에 나타나지 않은 그 자매 때문에 그날 전도 집회는 이제 모든 것이 취소가 되고 우리의 사역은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된 거지. 그리고는 어쩔 수 없이 실망한 아이들을 다독거리며 이렇게 스팸을 구워서 밥을 해서 먹이고 우리가 머물고 있었던 숙소로 이제 데리고 들어온 거야. 그리고는 내가 케어하던 아이들을 재우고 혼자 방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 내가 막 화가 나더라고. 어떻게 그 자매는 전화도 받지 않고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한 사역의 일정을, 약속을 깨뜨릴 수가 있을까? 우리는 한국에서 이렇게 먼 나라까지 와서 또 배를 타고 섬에 들어가 그 마을에 거의 외국인이 이제 온 적이 없는 그런 오지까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전도 집회를 준비했었는데, 그 어린이들이 실망한 것은 물론이고 내가 팀 인솔자고 책임자였는데 불구하고 통역해주기로 한 자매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화가 나고 용서가 잘 안 되더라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곳이 이렇게 더운 나라이다 보니까 집집마다 이렇게 창문이 있기는 한데 유리 창문이 아니고 그냥 벽돌 사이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은 그런 창문이었어. 아주 얇은 커튼 같은 게 있었긴 하지만 그냥 커튼은 바람에 날리고 결국에는 이렇게 길거리에서나 옆집에서나 외부에서 내가 사는 모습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오픈된 집인 거야. 나는 이제 한국에서 <laughs> 자랐고 길거리에 모르는 사람들이 내가 씻고 잠을 자고 막 하는 모습들을 다 와서 구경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 그 당시에 내가 렌즈를 끼고 있었는데 그 집에 이렇게 샤워실이나 수도시설이 잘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마당에 우물 같은 곳에 이제 나가서 내가 막 세수를 하고 렌즈를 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원주민들이 렌즈 끼는 걸 처음 보신 거야. 너무너무 신기하게 양치질하고 씻고 렌즈를 삽입하는 그런 것들을 아침부터 와서 막 구경을 하시고 그랬었어. 물론 이제 내가 선교사로 그 땅에 갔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이나 내 모든 삶이 오픈되는 것에 <laughs> 대해서 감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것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 그런 내 모습을 직면하고 이제 나중에 사역을 다 마치고 한국에 돌아온 거지. 그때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 나는 평생 말씀과 기도로 영혼을 살리는 삶을 살고 싶었는데, 아, 내 안에 참 그 사랑이 없구나. 나는 십자가의 사랑을 참 많이 알지 못하고 있구나를 깨닫게 된 거야. 그것이 나에게는 굉장히 심각하고 중요한 고민이었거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좀 가지고 십자가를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시작했었어. 그래서 그때도 특새 기간에 예배를 마치면 지금 베델홀 본당에 이렇게 남아서 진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잠잠히 머무르는 시간을 오래 가졌었거든. 우리 초록이가 보낸 사연에 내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하면은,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경건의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어, 만나는 것이 첫 번째인 것 같아. 어, 초록이에게 질문하고 싶어. 어, 초록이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났니? 초록이에게 복음은 어떤 것이니? 한번 질문해 보기를 바래. 그리고 두 번째로 초록이에게 인생의 멘토를 만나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은데, 가정에서도 혼자 교회에 다니고 주변에서 어, 자신을 붙잡아줄 사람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좋은 만남이 있었으면 좋겠어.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많은 것을 말씀해 주시는 분이시지만 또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시잖아. 성경에 보면은 많은 좋은 케이스들이 있는데 디모데에게는 바울이 있었고 또 엘리사에게는 엘리야가 있었고 또 여호수아도 모세를 이은 어, 훌륭한 지도자잖아. 심지어 베드로와 요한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 배운 거지. 그러니까 인생에서 좋은 멘토를 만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해. 멘토는 그 사람에게 좋은 스승이 될 수도 있고, 어, 때로는 좋은 상담자로, 좋은 친구로, 또 롤모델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초록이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지만, 어, 먼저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좋은 카운셀러고 상담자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소개해주고 싶어. 성경에 보면은 이사야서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부분이 굉장히 많잖아. 그런데 옛날 말로 기묘자라 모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영어로는 그 뜻이 Wonderful Counselor이잖아. 그분은 나에게 놀라운 분이고 어, 나에게 상담자가 되어 주신다는 거지. 그리고 초록아, 우리 성령 하나님이 이렇게 보혜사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시잖아. 보혜사란 어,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나의 상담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가장 좋은, 가장 가까운 멘토, 어, 또 상담자, 나의 카운셀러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것이 실제적이지 않은 것은 아니야. 어, 이것은 결코 잘못된 은사주의나 어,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실제적인 인도자시요, 가이드시요, 우리의 상담자 되시는 분이신 거지. 우리 삶에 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또 우리의 가장 가깝고 놀라운 상담자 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팀이들아, 요즘 인강 듣고 또 열심히 일하느라고 수고가 많은데 너희들을 너무너무 지지하고 항상 응원하고 또 축복하고 있는 거 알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너무너무 열심히 또 순종해주고 또 섬겨주는 우리 모든 리더들과 또 팀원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너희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있기를 날마다 기도해. 얘들아, 계속해서 너희들의 진심이 담긴 고민과 또 기도 제목, 사연 많이 많이 부탁해. 알지? 그럼 내가 다음 시간에 또 올게. 얘들아, 보고 싶어.